안녕하세요. 구미원룸매매 전문 부동산 구미원룸 국가대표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매물은 구미시 구평동에 위치한 다가구 주택입니다. 본 건물 앞 4차선 대로변입니다. 매주 일요일에 장이 들어서는 상권 라인이고요. 주변에 약 5,500세대 이상의 아파트 대단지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2020년에 사공단이 있는 옥계동 쪽으로의 신도로가 개통되면서 예전에 비해서 수요가 늘고 있습니다. 2021년에 전호실 최신축급으로 리뉴얼해 현재 공실 하나 없이 운영되고 있는 오늘의 매물. 영상 후반에 상세 정보 있으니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건물 외관 모습입니다. 그레이톤으로 리뉴얼된 전면부입니다. 인근에 구축들이 많은 편이라 항시 우선순위에 있습니다. 1층부터 세대가 구성된 건물 내부입니다. 세대 구성은 1층 미니투룸 6, 2층 미니투룸 6, 3층 미니투룸 6으로 총 18가구 구성입니다. 미니투룸 내부 사진으로 안내드리겠습니다. 부엌 겸 거실입니다. 메인룸입니다. 전호실 wainscoting으로 포인트 벽면 시공되어 있습니다. 인근 여러 아파트 단지 전경입니다. 최종 매물 상세 내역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매매 예상금액 3억 7천만 원입니다. 대지 75평, 건평 133평, 총 보증금 1,900만, 은행 융자 7천만, 이자 공제 후 순월세 343만원, 인수금 2억 8,100만원입니다. 낮은 매매 금액과 여유 있는 세대 구성, 시세 대비 1억 이상 저렴한 급매 매물 적극 추천드립니다. 구미원룸 투자 전문 구미원룸 국가대표였습니다.